안녕하세요.
오빠 사진 한 번
끼지 마시고요. 끼지 마세요.
통과 일로 가요.
자, 저희 뛰지 마세요.
매닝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빠, 네, 오빠.
잠시만요.
아, 여기 오시면 안 돼요. 아, 멈출게요. 멈추실게요. 오시면 안 돼요. 아, 오시면 안 돼요. 오시면 안 돼요.
빨리, 빨리 한 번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잠시만요.
뒤로 빠질게요. 들어오지 말고 빠질게요. 나오세요.
오빠, 뭐야 오빠.
안 따라 들어.
이동해주세요.
나오세요. 나오세요. 나오실게요.
오빠. 오빠.
얼굴이 진짜 작다.
뒤로 가주세요. 뒤로.
남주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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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주현.
옆으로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이분 이름을 모르겠다.
보지도 못했어요. 나오시지 마세요.
너무 나오지 마세요. 들어가세요. 안으로. 안으로 들어가세요. 안쪽으로 뒤로 들어가세요. 뒤로. 뒤로 들어가세요. 뒤로 들어가세요. 저희 뒤로 좀 더 들어가세요. 저희 뒤로 들어가세요. 뒤로. 저희 여기 막으시면.
언제요? 어, 죄송해요. 네? 이요?
아니,
어, 마음은 아는데 진짜 진짜 뒤로만 제발. 이러면 다음에 진짜 이러 못해요. 뒤로 가주세요, 제발. 뒤로 가주세요, 뒤로.
미안해요.
아니, 죄송해요, 저 뒤로 가주세요. 뒤로 가주세요. 죄송해요, 진짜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.
조심히 가세요.
미안해요, 미안해요. 어, 몸 조심히.
아, 그래?